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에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은 어디를 가든지 평안을 비는 사람, 축복하는 사람, 사랑을 선포하는 사람, 은혜를 나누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전도자는 말할 것도 없는 것이지요. 세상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고 평안을 빌어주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마땅히 할 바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평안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도 있지요. 축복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얘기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거예요. 전도하러 가서 어느 집에 가든지 평안을 빌라는 거예요. 그 집을 축복하라는 거예요. 그 집에 평안이 있기를, 축복이 있기를 빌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그 집안 사람이 하나님의 그 평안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 그런 사람이면 그 집에 평안이 머문다는 거예요. 그 축복이 머문다는 거예요. 그 복된 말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듣는 사람이 축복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 평안이 이루어지기에 합당치 않은 사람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 집에 머물지 않는 거예요. 평안 받지 못하는 거예요. 축복받지 못하는 거예요. 대신에 축복을 빈 우리들, 평안을 빌어준 우리들에게 그 평안과 축복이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엄청난 동기를 부여하게 됩니다. 심지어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원수를 사랑하라. 이거 어떻게 해요? 내가 원수를 사랑하는데도 원수는 나를 여전히 미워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집니까? 많이 벌어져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 원수를 사랑하면 그 마음이 녹아져서 그가 나를 사랑하게 되리라. 이런 기대하면요, 안 돼요. <laughs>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사람은요, 다 약해서요, 그, 그렇게 안 돼요. 물론 정말 그런 사랑이 점점 쌓이고 쌓이고 어느 한계치를 넘어서면 상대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나를 사랑하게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되는 걸 기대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순식간에 변화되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해도 상대는 여전히 나를 미워합니다. 그런 일이 흔한 일이에요. 내가 상대를 잘 대해줘도 상대는 나를 조롱하고 깎아내리고 공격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도 섬기라는 거예요. 그래도 복을 빌어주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건 너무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에요. 그건 너무너무 억울한 거 아니에요. 나는 축복하는데 저는 저 사람은 나를 미워하는데.
이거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에요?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내가 그를 축복할 때 그가 축복받을 자격이 있으면, 내가 그를 사랑할 때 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으면 그에게 평안이 이루어지고 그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아름다운 일들이 벌어질 것이에요. 그가 축복받을 자격이 있고 평안받을 자격이 있어서 내 축복이 이루어지고 내가 빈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지면, 그가 변화되면 그와 나의 사이가 변화될 수 있는 거예요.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여전히 그가 나쁜 상태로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 합당치 못한 모습으로 있을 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내가 빌어준 복이, 내가 빌어준 평안이, 내가 빌어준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것, 나를 미워하는 자를 축복하는 것, 이것은 나를 축복하는 거예요. 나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이나 다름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미운 사람이 있어도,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어도, 그리고 잘 모르는 사람에게도 열심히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복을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그러면 그가 그 복을 받을 자격이 있으면 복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자격이 없으면 내게 복이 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상대가 복 받을 자격 없기를 바라야 되나요? 아니지요. 이 말 중에 오해가 하나 있는데요. 상대가 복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도 나를 축복합니다. 결국은 내가 상대를 축복하면 상대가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든지 없든지 나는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복을 비는 그런 생활 습관, 평안을 빌어주는 그런 습관, 항상 상대를 축복하고 은혜를 구하는 그런 습관을 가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평안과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어리석고 미련하여서 나를 미워하는 자, 나와 관심 없는 자, 그런 자들을 축복하지 않고 그것이 축복의 비결인지도 깨닫지 못하고 지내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인해서 나의 원수를 위해 복을 비는 것이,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복을 비는 것이, 누구나를 향해, 어느 누구든지 향해서 복을 비는 그 모든 것들이 나를 향해 복을 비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입에 축복의 말들이 가득하고 사랑의 말들이 가득하고 남들을 세워주고 복을 주는 그런 말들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또한 그러한 복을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